칠 번은 말이야 얘들아. 칠 번은 너희가 하는 질문의 형태 중에 뭐 이거 어떻게 해요? 하는 질문 되게 많이 하잖아. 그 질문에 적합한 문제야. 아주 적, 적합해. 왜? 보면은 진짜 그 느낌 들어. 뭘 어떻게 되는지. 근데 이게 방금 우리가 문제에 또 연결되는 지점이기도 하거든요. 뭐가 연결되느냐? 탄젠트 지금 우리가 뭐 했어? 각변환했지. 여기서 요 얘기를 조금 일부 안 지웠거든. 봐봐. 사실 너희가 이거 보자마자 탄젠트 이렇게 써져 있는 거잖아. 이거 보면은 각이 두 개가 더해져 있는 거 보면은 뭐 하고 싶어져? 덧셈 정리를 쓰고 싶어지거든. 근데 여기가 뭐였기 때문에 이분의 파이의 한 배, 두 배, 세 배였기 때문에 각의 변환으로 갔던 거지 덧셈 정리 안 쓴 거야.
이분의
쟤 봐. 이분의 파이 보여?
없어요.
없어. 그럼 뭐야 이건 백 퍼센트. 이거 각변환 쳐야 돼.
없다.
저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됐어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면은 저 각변환을 통해서 어디 자리? 사인에 x 플러스 육분의 파이지? 얘만 정리를 해놔. 다른 건 아무것도 손댈 수가 없어. 어차피 나한테 더 이상의 손댐이 불가한 식이야. 저 주황색만 건드리는 거야. 자, 그냥 바로 식 정리한다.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
이분의
이분의 어?
이, 응?
코사인 육분의 파이.
아, 루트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제발요. 아,
뭐야? 코사인 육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음,
아니, 아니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그걸 자꾸 주장하시면 어떡해요?
이분의 일,
어?
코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코사인 삼십 분의 이분의 루트 삼 맞아.
사인, 아,
이분의
루트
아, 사인 이분의 파이구나.
루트 삼. 그렇지?
천천히 내가
어.
사인
아, 심장이 그냥 두근두근 거립니다. 그 다음 거 또 있어. 얘들아. 아직 안 끝났어. 자, 더하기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육분의 파이.
이분의 일,
이분의
그래, 이게 이분의 일이잖아, 이 자식들아. 자, 그러면은 더 이상 할 게 없어. 이제 여기다가 뭐만 앞에다 있는 숫자를 곱해야 돼? x분의 사를 곱해야 돼. 일단 전개해. 그러면은 얘는 계산하면 이, 사 약분되면서 x분의 sin x 곱하기 이 루트 삼 요 정도. 뒤에 거는 이, 사 약분되면서 x분의 이의 코사인이지. 코사인 x 요 정도. 맞지? 이게 다야. 하고 났더니 그 어떻게 해결됐어. 어떻게가. 왜? 뒤에 거 잘 봐. 누가 보이네 얘들아?
마이너스 x분의 이 코사인 x 방금 썼던 거에 부호의 정반대지? 어떻게 돼? 사라져. Thank you. 사라져. 선생님 저 뒤에 하나 남아. 이거 남아. 얘 그냥 둬도 돼. 얘 너무 신경 쓰지 마. 모양이 되게 해결하지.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녀석이야. 왜? 정리가 돼. 자, 계산 이제 마무리 다 됐어요. 우리는 한 줄의 식을 더 쓰고 극한 마무리 지어볼게. 해서 저 limit식 다시 한번 써보면요, 이런 식이에요. 얘가 limit x가 빵으로 달려갈 때 저 노란색 식이 남어. 이 루트 삼 곱하기 x분의 sin x가 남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식이 남어. 파란색 식 더하기 x 코사인 x분의 이가 남어. 요거의 목표를 찾아오세요. 자, 바로 공식 보이지? 누구야? 누가 공식이야?
영,
요거 얼마니?
일,
일. 근데 저 뒤에 게 문제지? 근데 쫄지 말라 했다. 자, 하나씩 분석해보자. 얘는 어디로 가?
영,
됐지? 그 다음에 잘 봐. 얘 영으로 갈 때, x 영으로 갈 때, 자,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가면은 x분의 이는 어디를 향해서 가?
우와.
괜찮아요? 이거 그래프 y는 x분의 이라는 분수함수 그래프 생각하셔야 돼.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또 갈 수 있잖아. 그럼 x분의 이는 어디로 가?
마이너스
됐어? 그럼 중요한 건 이거야. 얘가 됐든 얘가 됐든 상관없어. 왜? 누구는? 이 코사인은 어차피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갇혀있어?
영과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갇혀있어. 맞지? 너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냐면은 이렇게 얘기하고서 얘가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으니까 그 앞에 x를 곱했는데 그 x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는 어떤 값이고, 그치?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그치? 그거랑 영으로 가는 녀석이랑 곱하면 그땐 얘는 영이 되는 거야. 근데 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수 있어. 왜? 왔다 갔다 하잖아. 선생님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영에 다가가는 거. 분명히 누군가는 되고 누군가는 안 되지? 근데 이거 완벽하게 해결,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자, 이거 또 배운 개념 갖다 써야지. 여기에 뭐가 들어온다? 함수의 극한이랑 수열의 극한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부등호가 있는 개념. 뭐야? 부등호가 있는 개념. 샌드위치 정리 써야 돼, 여기서. 여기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어, 아, 사인이 아니구나. 코사인 x분의 이. 얘는 어차피 누구랑 누구 사이라고? 어차피 요 사이야.
됐어요? 어, 자 그러면은 이때 아까 얘기했다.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면요, 양수 x가 곱해지는 거야. 양수 곱해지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음,
안 바뀌어. 그래서 마 x x 코사인 x분의 이 x. 여기 이제 다 뭘 달아줘? limit x가 빵으로 가, x가 빵으로 가, x가 빵으로 가, 다 어디로 가?
영,
그럼 가운데 끼어있는 것도 어디로 가야 돼?
영,
영 가야 돼. 그래서 영인 거야. 한 번 더. 끝난 게 아니야. 왜? x가 어디로 갈 수도 있어? 영보다 작은 쪽.
저,
자, 그럼 x가 지금 음수인 상태인 거야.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야 되더라?
바뀌어요.
바뀌어야 돼. 그럼 빼기 x 바뀌어. 빼 x에 코사인 x분의 이 또 바뀌어. 뭐, 맞지? x. 그리고 여전히 다 뭘 씌워줘? Limit, limit, limit. 그래도 이거 다 어디로 가?
영.
영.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거 무조건 영. 그래서 영. 이게 원래 정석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서술형이다. 서술형 내기에는 꽤 괜찮은 문제야. 됐어요? 어, 채점 기준 만들 때 이거 그냥 영으로 딱 정리한 친구들이면은 이런 식을 요구하는 선생님들의 의도에 감점 요인이 되겠지. 그치? 요 정도 생각해 주시고 다 정리하세요.